오, 자, 짜잔. 이야, 주방, dining room, 그리고 거실까지. 보기만 해도 신기한 전 세계 다양한 하우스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글로벌 하우스투어입니다. 오늘은 태국의 수도 방콕, 이 방콕에서도 한국인, 일본인들이 가장 많이 사는 지역 중에 하나인 비티에스 통로역 약 삼백 미터 거리에 있는 신축 고급 콘도를 구경해 보겠습니다. 출발! 자, 지금 오토바이가 지나가네요. 여기 앞에 보이는 콘도가 오늘 구경하게 될 콘도고, 어, 이쪽 길을 따라서 바로 오른쪽으로 꺾으시면은 비티에스 통로역이 나옵니다. 자, 여기 왼쪽에 보게 되면은 가든이 있네요. 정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에는 쉴 수 있도록 어, bed, 소파 bed를 넣었네요. 여기 왼쪽으로 가게 되면은 주차할 수 있는 주차장이 나옵니다. 이렇게 코너로 돌아서. 자, 그러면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가 와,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는데, 제일 앞에 보면은 여기 library라고 도서관이 있네요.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연다고 하고요. 한번 내부 보면은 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개인 업무도 보고, 그리고 지금 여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업무도 보고 뭐 공부도 하고 미팅도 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로비 바로 안쪽에 있는 library. 아, 그리고 여기 왼쪽에 보시게 되면 또 meeting room이 있네요. 여기는 아마 회의실 중에 좀 스크린도 있을 것 같아요, 보시면은. 근데 여기는 <laughs> 지금은 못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안쪽은 와, 무슨 굉장히 고급스러운 호텔 같죠? 여기 보면은 호텔인데 보시면은 어, 피아노가 있습니다. 그래서 잘 들어보시면은 아름다운 피아노 음악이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가면 어, 화장실이 있고요. 그리고 juristic office 관리 사무실이 있네요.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이제 엘리베이터는 총 세 대고, 어, 먼저 수영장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영장은 삼십 층, 오, 총 삼십삼 층으로 되어 있네요. 그러면은 높이가 꽤 있는 거죠? 지금은 편의시설을 먼저 볼 건데 삼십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따다. 와, 제일 먼저 왼쪽에 보시게 되면은 어떤 모습이 있을지. 오, 야외 이렇게 바 형식으로 되어 있는 테이블들이 있네요. 그리고 신기하게 계단으로 내려가는데, 와, 여기 경치 보이시나요? 여기가 방콕의 중심가입니다. 통로의 중심에 있기 때문에 여기 주변이 방콕 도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요렇게 내려가는구나. 오, 자, 짜잔. 이야, 수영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왼쪽을 보시게 되면은 어린이 전용 락클라이밍, 암벽할 수 있는 <laughs> 공간이 아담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야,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옆에 물이 굉장히 맑습니다. 보시면은 짜잔. 생각보다 너무 넓은데요? 오, 이렇게 코너 형식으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눈앞에 보이는 비티에스 지금 지나가죠? <laughs> 자, 전철 지나가고 있죠? 여기 바로 앞에 보이는 역이 비티에스 통로역입니다. 통로역. 그만큼 굉장히 가깝다라는 거죠. 자, 수영장 길이 옆으로 가게 되면은 썬베드가 요렇게 되어 있네요. 썬베드가 안으로 들어가서 자, 수영하고 쉴 수 있는 공간까지 뒤에도 썬베드가 있습니다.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와, 수영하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는 뭐 오늘 주중이기도 하겠지만 여기에 사신다면은 내가 이 공간을 여유롭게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거겠죠. 저는 이게 또 하나의 장점인 것 같아요. <laughs> 어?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게 되면 또 뭐가 있을까요? 어, 여기는 엘리베이터고, 어, 또 다른 쉴 수 있는 공간들이 있네요. 너무 잘 돼 있죠. 지인들이랑 친구들, 가족끼리 여기 앉아서 담화도 나누고 할 수 있습니다. 반대편에도 쉴 수 있는 공간. 편의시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지금 딱 보시면은 안에 또 뭐가 있는데 여기 한번 볼게요. 응? 됐다. 자, 짜잔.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포켓볼을 칠 수 있는 곳과 소파, 그리고 바. 이야, 너무 좋은데요? 전체적으로 모습을 보게 되면은 여기 라이트 조명도 그렇고 너무나 고급스럽습니다. 밖에는 이렇게 되어 있죠. 자, 다음으로는 한번 올라가서 피트니스 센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영하고 싶습니다. <laughs> 처음에 왔던 공간을 지나서 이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은 짜잔, 피트니스 센터가 있습니다. 아, 카드키를 찍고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안에 피트니스 센터가 있고요.
그 다음은 골프 시뮬레이터입니다. 오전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운영이 되고 있고요. 짜잔, 와, 스크린 골프장이네요. 보시면 앞에 골프 스크린이 있고, 그리고 여기서 골프 칠 수 있는 곳, 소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에게는 완전 최고의 장소죠. 자, 그 다음에는 라운지입니다. 또 다른 라운지. 오, 안에는 회의실 미팅룸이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양 옆으로 티비 스크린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피피티 아니면은 자료를 보면서 회의를 할 수가 있고, 그 뒤에 보이는 view는 어마어마합니다. 이야, 짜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View. 편의시설이 너무나 좋습니다. 보면은. 자, 그러면 이제는 방 내부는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칠 층에 있는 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슬리퍼로 갈아 신고, 제일 먼저 사십이 square meter, 약 십이 평 정도의 one bedroom을 보겠습니다. 따다다단. 바로 앞에는 거실, 거실 공간이 보이고, 왼쪽을 보게 되면은 주방 공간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일랜드 식탁 형태로 해가지고 주방이 아늑하지만 굉장히 알짜배기 공간을 잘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나눠놨죠. 공간이 분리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넣는 부분 위에는 수납 공간이 될 거고요. 그리고 후드 있고 전기 인덕션 쓰고 있고 전자레인지, 그 싱크대, 수납 공간, 그리고 위쪽에도 여기도 수납 공간이네요. 그리고 이쪽에도 있습니다. 와, 컵이랑 요 공간을 잘 해놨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방 공간과 거실 공간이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또 앞으로 가게 되면은 발코니가 있습니다. 발코니. 그리고 방에서 조망되는 방콕 시내 도심 전경입니다.
자, 그 위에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죠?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그리고 그 다음 방. 와, 마찬가지로 침대, 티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똑같은 view입니다. 근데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요 통로 길이 보이네요. 여기 도로가 보이시죠? 도로. 옷장도 이렇게 붙박이장 형태로 잘 되어 있네요. 이렇게. 그 다음에 화장실. 오, 여기는 샤워할 수 있는 공간과 더불어 목욕할 수 있는 욕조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벽이 완전 대리석으로 너무나 고급져요. 화장실이. 세면대도 잘 되어 있고 거울도 큽니다. 전체적으로 아늑하면서도 공간 활용을 잘한 one bedroom인 것 같습니다. 딱 보면은 그렇게 느껴지시나요? 어, 여기 그리고 신발장이 있네요. 오! 아니구나. 이쪽이 신발장일 것 같아요. 또 아니구나. <laughs> 자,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신발장. 그리고 캐리어 넣을 수 있는 공간. 이게 생각보다 엄청 깊어요. 보면은 엄청 깊게 들어가죠. 자, 그리고 여기에는 세탁기가 있습니다. 아, 이렇게 공간 활용을 해놨구나. 잘 해놨죠. 지금 보면은 들어갈 부분은 다 안에다 넣고 외관은 아주 깔끔하게 해놓았습니다. 지금까지 내 one bedroom을 보았고, 그러면은 바로 이어서 two bedroom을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모자 넣을 수 있는 공간도 바로 옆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 two bedroom. 자, two bedroom은 팔십육 square meter네요. 그러면은 삼, 팔, 이십사, 약 이십육 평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짜잔. 와우. 이번에는 아예 거실 공간이 바로 앞에 이렇게 보이고, 좌측에는 거실장 이렇게 장식장이랑 동시에 어, 큰 거울이 있습니다. 거실 공간이 넓게 빠졌네요. 지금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벽걸이 티비. 오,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방 안쪽에, 오, 이번에는 여기가 수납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문을 닫고요. 아, 신발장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짜잔, dining room입니다. 보시면은 여섯 명, 여섯 명 육 인 테이블이 있다라는 거는 여섯 명 기준으로 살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기준점을 정해놓고 지은 거겠죠? 야, dining room 좌측에는 오븐, 그리고 와인 놓는 곳, 위에 테이블, 그리고 안쪽에 주방 공간이 이렇게 빠져 있네요. 우와, 냉장고도 확실히 육 인이 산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큰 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빠져 있고요. 보시면은 싱크대, 전기 인덕션 후드 있고 위에는 수납 공간들이 짜르르 있습니다. 와, 요렇게 주방, dining room, 그리고 거실까지. 그 다음에 오른쪽을 보게 되면은 발코니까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똑같이 멋진 방콕 도심 전경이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방을 한번 구경해 볼게요. 첫 번째 방입니다. 오, 이런 형식으로 꾸며져 있네요. 침대, 그리고 옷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경치는 완전, 이게 유리가 완전 통유리인데 이 벽면 자체가 우와, 와, 유리가 <laughs> 지금 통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View. 자, 그 다음 바로 맞은편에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샤워하는 공간이 분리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 변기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어, main room 같습니다. 짜잔. 오, 침대도 한 퀸이나 킹 사이즈가 될 것 같네요. 마찬가지로 티비, 그리고 통유리. 와, 진짜 크다. 이게 유리가 완전 한 벽면을 유리로 했네요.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경치가 아침에 내가 일어나서 보이는 view가 이 view입니다. 방콕 도심에 정말 멋진 view를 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은 드레싱룸이 안쪽에 있고요. 요, 요렇게. 그리고 왼쪽에는 화장실이 들어있습니다. 화장실. 여기도 one bedroom과 같이 욕조가 안에 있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안쪽에 이렇게 분리되어 있고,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잘 해놔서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오. 너무나 고급스럽고 깔끔합니다. 공간 활용도 굉장히 잘 해놓았고요. 야. 자, 자, 지금까지 태국의 수도 방콕, 이 방콕에서도 중심가라고 불리면서 한국인, 일본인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비티에스 통로역 약 삼백 미터 인근에 있는 고급스러운 신축 콘도를 구경해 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보기만 해도 신기한 전 세계 다양한 하우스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이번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